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선수 중 한 명은 단연 토트넘의 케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인은 올 시즌 EPL 38경기에서 30골을 터뜨리며 엘링 홀란드의 36골에 이어 득점 2위에 올랐죠. 하지만 토트넘은 리그 8위에 머무르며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에도 실패했습니다. 토트넘과의 계약 기간이 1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케인은 토트넘의 분명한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우승을 향한 적극적 투자가 없을 시 팀을 떠날 것이라 했는데 이후 여러 팀들이 케인에게 손짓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 하흐 감독이 케인을 가장 원했고 레알 마드리드도 접촉에 나섰습니다. 최근에는 김민재를 영입한 바이에른 뮌헨이 가장 유력한 후보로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뮌헨은 레반도프스키가 떠난 후 최전방 공격수의 공백이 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케인을 택한 것이죠. 케인도 뮌헨 이적을 바라고 있는데 여러 매체는 이미 케인과 뮌헨이 개인 조건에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뮌헨의 토마스 투헬 감독은 케인과 연락을 하며 영입 의사를 직접 전했지만 토트넘은 케인의 이적료로 1억 파운드, 약 1,700억 원을 고수하고 있어 뮌헨도 한 발 물러서 있는 상태입니다. 토트넘은 일단 케인을 잔류시키고 재계약을 추진한다는 계획이지만 케인의 마음은 떠난 것으로 보입니다. 뮌헨은 최전방을 책임졌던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를 바르셀로나로 떠나보냈습니다. 레반도프스키는 2014년부터 뮌헨에서 뛰며 무려 6시즌이나 독일 분데스리가 득점왕을 차지했었죠. 뮌헨은 레반도프스키의 공백을 채우려 노력했으나 레반도프스키의 빈자리가 너무나 컸습니다. 레반도프스키가 없는 뮌헨은 지난 시즌 힘겹게 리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분데스리가 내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난 시즌은 도르트문트에 밀리는 흐름이었죠. 뮌헨은 리그 성적이 도르트문트에 밀리자 율리안 나겔스만을 경질하고 토마스 투헬 감독을 선임했었습니다. 투헬 감독은 트래블이 목표라고 선언했지만 유럽 축구연맹 챔스리그, DFB 포칼 모두 8강에서 탈락했습니다. 리그 1위도 다행히 최종전에서 도르트문트가 마인츠에 패배하면서 얻은 결과물입니다. 뮌헨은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털어내기 위해 영입에 힘을 쏟고 있는데 수비를 보강하기 위해 김민재를 영입했으며 공격 보강을 위한 타겟으로 케인을 낙점했습니다. 뮌헨은 케인 영입을 위해 투헬 감독이 직접 런던으로 날아가 케인을 설득하고 있으며 1억 파운드를 요구한 케인의 이적료도 포기하지 않고 3차 bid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우리의 김민재와 한솥밥을 먹게 될 케인은 토트넘 유스를 거쳐 최고의 공격수로 성장했습니다. 케인은 토트넘에서만 435경기에 출전해 280골을 넣었는데 당연히 토트넘 역대 최다 득점자입니다. EPL에서도 213골을 기록하며 앨런 시어러의 260골에 이은 역대 득점 2위에 이름을 올렸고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도 58골로 역대 최다 득점자 자리에 올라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토트넘은 케인의 활약 속에도 최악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리그 8위로 시즌을 마무리한 것은 물론 14년 만에 유럽 대항전 진출에도 실패했습니다. 컵 대회도 만족스럽지 못했는데 FA컵과 UCL 모두 16강에서 탈락했고 카라바오컵은 32강에서 멈췄습니다. 케인은 세계 최고의 공격수로 거듭나 개인 수상은 여러 번 했지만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김민재가 버티고 있는 뮌헨에서 케인이 그 꿈을 이루게 될지 지켜봐야 할 시간이 다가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